오늘 누구 바랍니까? 자, 이제 일단은 뽑기 누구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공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게임 뭐 신청하신 분이 별로 안 계시면은 뭐 연게임 하다가 이제 랭매 하고요. 노구리 엄청난 체력. 댓글이 일바라니 부담. <laughs> 자, 우리 공뽑기 누구 있나 볼게요. 아, 제가 이거 아직 못 봐가지고. 자, 일단은 메시, 이번 메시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어, 이거 뭐 말할 것도 없이 위시지만 저는 이미 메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원하진 않아요. 음, 별로 나와도 별로 기분 좋을 거, 막 엄청 막 신나고 막 이럴 거지 가진 않아. 자, 덕배는 제가 일반 덕배가 있는데 보라 덕배가 갖고 싶었거든요. 자, 원터치 패스가 없는 아쉬운 덕배지만 정말로 갖고 싶네요. 자, 패스마스터죠. 패스마스터고 슛도 굉장히 좋고요. 자, 반다이크 이미 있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어, 필요 없습니다. 자, 이번 반다이크는 굉장히 어, 부각됐네요. 그, 그 부분이. 그 부분이 굉장히 부각됐어요. 사진에서. 그죠? 왜 이런 사진을 썼는지 모르겠어, 나는. 에? 자, 그리고 바르보사. 제가 일반 금공 바르보사가 있는데 이, 이, 이 보라 바르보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갖고 싶네요. 원터치 슛도 있고 굉장히 어, 괜찮은 선수야. 자, 그 다음에 알리. 제가 가장 갖고 싶은 선수 알리. 자, 알리는 약간 유니크하죠. 음? 알리 쓰신 분이 없기 때문에, 금공이기 때문에 검공으로 나온 이 보라 알리는 꼭 갖고 싶네요. 오스카는 굉장히 안 좋고요. 파에도 이미 있고요. 이거 뭡니까? 흐라데스키? 흐라데키? 흐라데키? 음, 골키퍼 필요 없죠? 마르티네즈. 마르티네즈는 마르티네즈도 그냥 쓸만 하겠네요. 이거 음, 그냥 그냥 평범하네. 이거 보니까 클리시? 클리치? 클리 클리치? 클리? 클리치? 자, 왼쪽 수비수. 대인방어 인터셉트 있네. 오, 육, 속도가 그냥 느린 편이네요. 근데 어, 라이트 백치고. 자, 일본 놈은 필요 없고요. 자, 저는 알리랑 덕배. 알리랑 덕배. 어, 어 박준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댓글 달고 왔다고요? 사악한 그년이 어떤 일 하시나요? 어, 저의 직업은 비밀입니다. 어, 어, 우리 뭐야, 두 눈에 먹는 곰님 안녕하세요. 우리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게임하려면 어디에 신청하나요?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가시면은 글 남기는 거 있습니다. 음? 자, 저의 위시는 덕배, 그리고 바르보사, 그리고 알리, 이렇게 세 명, 세 명, 세 명. 킥파워 골결 버프 버전. 너구리 이성균 성대모사 해주세요. 이성균 성대모사 뭐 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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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스타 좀 해와봐. 야, 아, 모르, 나 가, 대사를 모르는데 드라마 잘 안 봐서 죄송합니다. 어, 구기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자, 마르티네즈 대박이라고요? 탈리스카 궁금합니다. 탈리스카 거의 만렙 찍고 있어요. 찍어가고 있어요. 아, 서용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공뽑기 하기 전에 좋아요, 좋아요, 공뽑기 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공뽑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공뽑기 한 번이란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탈리스카 어떤지 말 안 해주면 쓰리에 나가모토 갑니다. 엄청 좋아요.
박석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박석현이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일본어 안 뽑아요. 어, 개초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리시, 아, 클리시라고 부르는군요. 속도왕이었다고요. 아, 최승수님 안녕하세요. 어, 최승수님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일본 레전드, 아, 일본 레전드 왜 뽑아요? 다음 주 망년에, 어, 망년에, 어, 망년에 또 얼굴만 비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어, 어, 죄송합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네요. 자, 일단 공뽑기 갑니다. 방송이랑 챗이 delay가 길다. 어, 그거 뭐야? 그거 한번 해보세요. 그거, 그거 뭐죠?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지금 방송이랑 그렇게 길어요? 자, 일단은, 자, 첫 번째 공뽑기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박석현님 안녕하세요. 소마진님 안녕하세요. 자, 공뽑기 갑니다. 자, 덕배, 알리, 바르보사. 아, 마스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칸초님 좋아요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바르보사다, 바르보사. 오케이, 바르보사. 자, 바르보사 나왔죠. 오케이, 좋습니다. 제, 제가 지금 금공 바르보사가 있는데 이거 매겨야겠다. 오케이, good. Good. 아주 좋아요. 아, 봉골레 하나. 아, 맞다, 맞다. 봉골레 하나 그거죠. 파스타 하나 해봐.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드라마 안 봐서. 자, 우리 바르보사 바로 나왔습니다. 오케이, 바르보사 좋습니다. 왼발잡이구나. 오, 유니크해. 좋습니다. 바르보사, 보. 예전엔 게임 너무 못하시잖아요. 아이, 뭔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덕배랑 알리만 나오면 되죠. 여러분들, 그 전에 잠깐만요. 그 전에 약간 이걸로, 이걸로 액땜 좀 하고 갈게요. 이거 선물함 있잖아요. 이거 금공 줬던데? 금공 다섯 개? 아!
서용성님 후원 사천 원 감사합니다.
어머, 서용장님이 사천 원 후원을 감사합니다. 땅. 크 감사합니다. 땡커. 감사합니다. 땡커. 우리 서용성님이, 서용성님이 사천 원 후원을 감사합니다. 땡커. 감사합니다. 땡커. 이거 후원하신 분들 잠깐만요. 이거 너무 작게, 작게 나오는 것 같아. 조금 더 키워드리겠다. 잠시만요. 좀 키워서 이렇게 딱.
감사합니다 땡코. 감사합니다 땡코. 바르보사 리그 끝났나요? 리그 끝났나요? 자, 이거 일단은 금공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금공 이거 다섯 개만 뽑고 갈게요. 아, 엄지척 감사합니다 thank you. 더블 클릭 말고요. 매번 잡, 질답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거리가 너무 잘 들어가더라고. 누굽니까? 디알로? 누군지 모릅니다. 이번 메시가 롤메시라고요? 아, 좋아요 누르는 법 좀. 어, 휴대폰으로 보시나요? 휴대폰으로 보시면은 그 바로 아래 있지 않나? 어, 저 휴대폰은 잘 모르겠네. 자, 일단은 금공 보호 걸고요. 검공도 나온다고요? 아, 레전드요? 아, 레전드 고민이에요. 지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거 후원, 후원 요거 오천 원 해주셨으니까 좀 더 까야겠다. 레전드 한 만 원 정도만 시도해볼까요? 아하. 컴퓨터랑만 하는데 스트레스 받네요. 아이고, 왜 컴퓨터랑 하는데 스트레스 받아요. 오, 은돔벨레! 와, 은돔벨레 뽑으려고 했는데 대박. 폰으로 보는데 엄지척이 없네요. 세로로 보시면은 아마 바로 나오실걸요? 이거 화면이 가로로 하면 잘 안 보이는데 세로로 하시면은 딱 아래 보이실 것 같은데. 자, 은돔벨레 이거 뽑고 싶었는데 와우. 자, 은돔벨레 나왔네요. 감사 thank you, 감사 thank you. 아, 최 선수님 내일 플스 오신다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숨 넘어가는 줄. 아, 브라질 리그 끝났대요. 중국 리그도 끝났다면서요. 탈리스카도 이제 컨 못 받는다는데? 롤메시 아니고 발롱메시라고. 음. 어, 개개인프레시님 안녕하세요. 아직 한 명밖에 안 뽑았어요. 아직 한 명 뽑았습니다. 이하연님 참교육 시켜주세요. 에? 아, 코간지라. 박서님 바보. 어, 임장님 일단은 그 뭐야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그 뭐야 어, 연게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연게임 그 순서대로 제가 오늘 경기할 거예요. 제자 안 키우시나요? 아이, 무슨 제자예요, 제 주제. 어, 신카노님 안녕하세요. 어, 김, 최성수님 플스 축하드려요. 아이고, 이제 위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시간 채팅을 X 버튼으로 끄셔야 좋아요 누르는 거 나와요. 아, 그렇대요. 어, 장진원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명 바르보사 나왔습니다. 바르보사. 이번 메시도 백 일 못 찍어서 롤 메시 아님. 아, 못 찍어요?
오. 벌써 연게임 열한 분이나 또 다음 기회. 열한 분이면은 칠 분 게임으로 할 거니까 한 두 시 안에 끝날 것 같은데. 음. 금은돈벨레도 키우면 좋죠. 아, 그죠? 게임하면 플스에서 비행기 소리, 어, 끝났다. 비행기 소리만큼 커, 소리가 커지는데 고칠 방법 있나요? 그거 플스 프로 쓰시는 거죠. 그 비행기 소리 나는 프로 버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어쩔 수 없대요. 자, 두 번째 공뽑기 갑니다. 알리 그리고 덕배 나오면 되겠죠? 갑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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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잉글랜드 가는군요. 알리 나온다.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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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 오케이, 덕배. 오케이, 좋습니다. 덕배 나왔다. 덕배. 아, 좋았어. 트위치가 괜찮네요. 어, 트위치도 괜찮죠. 아, 덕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덕배 아주 좋아요. 자, 원하는 거 위시 지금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알리만 나오면은 위시 모두 나오는데 알리까지 나오면 참 좋겠다요. 자, 덕배 이거 원터치 패스 없는 거 좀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덕배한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응? 아, 어, 박선님 바보예요, 바보. 아, 와, 너무 부럽다. 자, 마지막 알리만 나오면 완벽하게 위시만을 뽑아냅니다. 갑니다. 제발 잉글랜드로 가길. 잉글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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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배 금공도 금 덕배 금공 아니에요. 덕배 원래 검공이에요. 자, 잉글랜드로 갑니다. 잉글랜드 알리다. 아유, 반다이크. 아, 너무 아깝다. 아, 반다이크. 아유. 아이, 까비네. 덕배 엊그제 중거리 대박. 아유, 반다이크는 좀 아쉽. 반다이크 이미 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이거 보호하고서 다 써야겠다. 반다이크 벌써 세 명이에요 지금. 아, 이거 반다이크.